엄마, 시어머니 진짜 못 참겠어. 맨날 맨날 쳐들어와서는 집안일 다 뒤집어 놓고. 아, 진짜 숨막혀 죽겠어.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그날도 여느 때처럼 반찬통을 들고 며느리 집 앞에 섰습니다. 도어락 비밀번호를 누르고 문을 열었죠. 신발을 벗으며 지연아 나왔다 하려는 순간 안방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입이 굳었습니다. 지연이의 목소리였어요. 제 며느리 말입니다. 친정엄마와 통화 중이었나 봅니다. 문이 열린 줄도 모르고 큰 소리로 말하고 있었죠.
아니, 도와준다면서 완전 자기 집인 줄 알아. 부엌 싹 다 바꿔놨다니까? 내가 왜 시어머니 눈치 보면서 내 집에서 살아야 돼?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누군가 제 심장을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았죠. 저는 현관에 선 채로 꼼짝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혹시 제 마음이 공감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오늘 하루 좋은 소식이 찾아올 거예요.
그리고 엄마, 애 사진 막 찍어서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니는 것도 짜증나. 허락도 안 받고, 아, 온다는 소리도 안 하고 그냥 찾아오니까 귀신인 줄. 언제 올지 몰라서 맨날 긴장하고 있어야 된다니까.
며느리가 거실로 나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황급히 현관문을 닫고 밖으로 나왔죠. 다리가 후들거려서 복도 벽에 기대야 했습니다. 쳐들어온다는 말이, 귀신 같다는 말이 제 가슴에 대못처럼 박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반찬 바구니를 문 앞에 내려놓았어요. 카톡으로 반찬 문 앞에 뒀다고만 보내고 돌아섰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십 분이 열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횡단보도 앞에서 신호등이 바뀌는 것도 몰랐죠. 뒤에서 누군가 경적을 울려서야 정신을 차렸습니다. 집에 들어와 부엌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손목이 욱신거렸어요. 반찬 만들고 빨래하고 손주 돌보느라 생긴 통증이었는데 오늘따라 유독 아프더군요. 따뜻한 물에 손목을 담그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도와준다고 한 게 죄인가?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천장만 멍하니 바라보다가 새벽 세 시쯤 일어나 거실로 나왔죠. 더는 이렇게 살 순 없다고 생각했죠. 누구를 위한 희생인지 누구를 위한 도움인지 분명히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올해 육십팔 세 전김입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 오 년이 됐죠. 아들 민수가 결혼한 건 삼 년 전이고 손주가 태어난 게 십일 개월 전입니다. 곧 돌이에요.
며느리는 임신하고 나서 휴직을 했는데 복직이 쉽지 않은 모양이더군요. 며느리 친정은 부산이라 자주 올 수 없는 형편이었죠. 처음엔 며느리가 먼저 부탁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아기 낳고 나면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친정엄마는 너무 멀리 계셔서.
그 말에 저는 흔쾌히 응했죠. 아니, 오히려 기뻤습니다. 며느리가 저를 믿고 의지한다는 게 말이에요. 저희 집에서 아들네까지는 도보로 십 분 거리입니다. 아침 아홉 시면 반찬통을 들고 출발했죠. 월수금은 반찬 해가고 화목은 청소와 빨래를 했습니다. 토요일엔 장을 받아주고요. 일요일만 쉬었어요. 며느리가 휴직하면서 집안 사정이 빠듯해진 것 같아 매달 오십만 원씩 용돈도 보탰습니다. 애 키우는데 쓰라고 하면서 봉투에 넣어 살짝 두고 왔죠. 며느리는 처음엔 사양했지만 나중엔 고맙다며 받았습니다. 제 하루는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반찬 준비하고 아홉 시에 며느리 집 도착, 오전엔 청소하고 빨래 돌리고 점심 차려주고 설거지하죠. 오후엔 아기 재우고 저녁 준비까지 하면 여섯 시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손목이 아프기 시작한 건 석 달 전부터였어요. 병원에선 건초염이라더군요.
당분간 손목 쓰는 일을 줄이세요.
하지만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며느리가 힘들어하는데 말이죠. 저는 정말 도와준다고 믿었습니다. 며느리를 친딸처럼 생각했어요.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주고 싶었죠. 출산 후 몸조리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 안쓰러웠고 육아에 지쳐 보일 때면 더 많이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부엌 정리도 제가 편한 대로 바꿨습니다. 더 효율적으로 요리할 수 있게 말이에요. 손주 사진도 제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서 카톡에 올렸죠. 우리 손주 예쁘지 않니? 하면서요. 그런데 며느리는 그게 답답했나 봅니다. 제가 매일 오는 게 숨 막힌다고 쳐들어온다고 했잖아요. 귀신 같다고. 제가 그렇게 불편한 존재였나요? 돌이켜보니 며느리가 가끔 피곤한 표정을 지었던 게 떠오릅니다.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아 라고 조언하면 네, 어머니 하고 대답은 했지만 표정이 밝지 않았죠. 저는 그저 산후 우울증인가 싶어서 더 챙겨줬는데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로도 저는 며느리 집에 계속 갔습니다. 하지만 예전과 달리 도어락을 누르기 전에 초인종을 먼저 눌렀죠.
어머니 오셨어요?
하고 며느리가 문을 열어주면 그제야 들어갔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까요? 그날도 반찬을 들고 갔는데 화장실에 갔다가 거실로 돌아오는 길에 또 들렸습니다.
언니, 시어머니가 또 왔어. 아, 진짜.
매일 이렇게 와서 감시하는 것 같아서 미치겠어.
며느리가 친구와 통화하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복도에 멈춰 섰죠.
그것도 그런데 반찬 맛도 별로야. 짜기만 하고. 근데 어떻게 맛없다고 해. 만들어주시는데. 그냥 먹는 척하고 버려.
제 손에서 힘이 빠졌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정성껏 만든 반찬을 버린다니요.
아휴, 언니는 좋겠다. 시어머니 없어서. 나는 진짜 숨도 못 쉬겠어. 애 키우는 것도 간섭하고. 기저귀 이렇게 채워라. 분유는 이렇게 타라. 아니, 내가 애엄마인데 내가 알아서 할게요.
며느리의 목소리에는 짜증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현관으로 걸어갔죠. 반찬통을 부엌에 놓고 지연아, 나 간다 라고만 했습니다.
어머니, 벌써 가세요? 차라도 한 잔.
아니야, 바쁜 일이 있어서. 집으로 돌아오면서 생각했습니다. 고마운 줄도 모르고 정말 배은망덕하구나. 그날 밤 손목 통증이 더 심해졌습니다. 파스를 붙이면서도 억울한 마음이 들었죠. 병원비도 아까워서 참고 있는데 며느리는 제 정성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남편도 없는 노년에 이렇게 무시당하면서까지. 새벽 두 시 저는 다시 일어나 거실로 나갔습니다. 며칠 전부터 작성하던 공책을 펼쳤죠. 그동안 제가 며느리 집에서 한 일들을 날짜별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월 이일 반찬 다섯 가지, 청소 두 시간, 아기 돌봄 세 시간, 삼월 삼일 장보기 한 시간, 요리 세 시간, 빨래 한 시간. 하나하나 적다 보니 어느새 공책이 빼곡해졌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단단한 결심이 섰죠. 더는 이렇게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 내 노동의 가치를 분명히 하겠다. 사흘 뒤 토요일 오후 저는 며느리 집으로 향했습니다. 평소와 달리 반찬통 대신 서류 봉투를 들고 갔죠. 초인종을 누르고 기다렸습니다.
어머니, 오셨어요? 어, 오늘은 반찬 안 가져오셨네요.
며느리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저는 대답 없이 집으로 들어갔죠. 민수야, 이리 나와보라. 제 목소리가 평소와 다르다는 걸 눈치챘는지 아들이 놀란 표정으로 나왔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세요?
저는 거실 테이블에 그동안 작성한 공책과 서류를 펼쳤습니다. 며느리와 아들이 소파에 나란히 앉았죠. 오늘 할 얘기가 있어서 왔다. 잘 들어. 공책 첫 장을 펴서 보여줬습니다. 거기엔 제가 지난 육 개월간 한 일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죠. 돔 기록이다. 날짜, 시간, 그리고 내가 한 일들 다 적어놨어.
엄마, 이게 뭐예요?
왜 이런 걸...
두 번째 서류를 꺼냈습니다. 가사도우미 업체, 베이비시터 회사, 반찬 가게의 견적서였죠. 시장 가격이야. 내가 한 일들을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인지. 며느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어머니, 갑자기 왜 이러세요?
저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무료 서비스는 없다. 아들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엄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언제 엄마한테 일을 시켰어요? 엄마가 도와준다고 해서.
그래, 내가 도와준다고 했지. 그런데 너희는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구나. 며느리가 눈을 피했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죠. 앞으로는 달라질 거다. 내가 오는 날은 월, 수, 금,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그것도 너희가 정식으로 요청할 때만.
엄마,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왜긴 왜야. 나도 사람이니까 대접받고 싶으니까. 공책을 덮으며 일어섰습니다. 며느리와 아들은 멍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기만 했죠. 저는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잠깐만요, 어머니. 그럼 다음 주부터는요?
내가 말했잖니. 정식으로 요청하면 생각해보겠다고. 그리고 하나 더. 저는 돌아서서 며느리를 똑바로 봤습니다. 앞으로는 고맙다는 말 한마디라도 해라. 나는 너희 하녀가 아니야. 현관문을 나서려는 순간 며느리가 비웃는 소리를 냈습니다.
그럼 그동안 도와주신 건 다 계산하고 가시려고요? 그거 다 돈으로 받으시게요?
저는 한숨을 한번 크게 쉬었습니다. 그리곤 다시 거실로 돌아왔습니다. 가방에서 또 다른 서류 뭉치를 꺼냈죠. 자, 이제 진짜 얘기를 해보자. 테이블 위에 서류를 펼쳤습니다. 거기엔 더 자세한 내역이 있었죠. 지난 육 개월 총 이백십이 시간, 시간당 오천 원으로 계산하면 삼십팔만 원. 반찬 재료비는 내가 다 부담했어. 여기 영수증이야. 스테이플러로 묶인 영수증 뭉치를 테이블에 놓았습니다. 민수의 얼굴이 빨개졌죠. 그리고 매달 오십만 원씩 용돈, 육 개월이면 삼백만 원, 합치면 육백만 원이 넘는다.
그걸 왜 지금 말씀하세요? 그동안은 괜찮으셨잖아요.
저는 며느리를 똑바로 봤습니다. 값을 달라는 게 아니다. 대가 없이 한 일을 험담으로 갚지 말라는 얘기야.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엄마, 무슨 소리예요?
시어머니 진짜 못 참겠어. 맨날 쳐들어와서 숨 막혀 죽겠어. 내 아내가 한 말이다. 아들이 며느리를 돌아봤습니다. 며느리는 입술을 깨물었죠. 반찬도 맛없어서 버린다더구나. 새벽부터 일어나서 만든 반찬을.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목소리도 차분했죠. 나는 며느리를 딸처럼 생각했다. 그래서 한 번도 돈 달라고 하지 않았어. 친정엄마가 멀리 있어서 외롭고 힘들 것 같아서 내가 그 자리를 채워주고 싶었거든. 눈물이 나려고 했지만 참았습니다. 그런데 너희에게 나는 그저 공짜 일꾼이었구나. 언제 올지 몰라서 긴장된다는 귀신이었고.
엄마, 그게 아니라.
나는 하녀가 아니다. 네가 나를 불편이라 부르는 날 무료 서비스는 끝났어. 며느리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앞으로는 대접받으며 도울 거야. 그게 싫으면 돈 주고 다른 사람을 구해라. 저는 일어서서 마지막 통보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앞으로 니네가 말하지 않으면 집에 오지 않을 거다.
엄마, 그럼 반찬은요?
필요하면 연락해라. 내가 시간 되면 만들어주마. 안 되면 반찬 가게에서 사 먹어.
청소나 빨래는요?
마찬가지다. 미리 부탁하면 내가 갈 수 있는지 확인해서 답하겠다. 급하면 가사도우미 불러라. 저는 가방에서 봉투 하나를 더 꺼냈습니다. 그리고 이건 마지막이다. 봉투를 테이블에 놓았습니다. 평소 용돈을 넣던 그 봉투였죠. 앞으로 용돈도 끊는다.
엄마, 왜 이러세요, 진짜.
고마워하지도 않는 사람들에게 왜 내가 돈을 줘야 하니?
어머니, 저희가 잘못했어요. 정말 감사한 줄 알고 있어요.
지금 말하는 게 진심이니 아니면 용돈이 끊겨서? 대답이 없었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며 말했죠. 알았다. 일주일 시간을 줄게. 그동안 너희가 어떻게 할지 생각해봐라. 현관으로 향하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했습니다. 아, 그리고 도어락 비밀번호도 바꿔라. 내가 귀신처럼 들어오지 못하게. 아들이 따라 나왔습니다.
엄마, 진짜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그래, 나도 이제 내 인생 살 거야. 육십팔 년 동안 남 눈치만 보고 살았더니 이제는 며느리한테까지 무시당하는구나 싶어서.
엄마.
민수야, 엄마도 사람이다. 상처받고 아프단다. 너희가 그걸 이제라도 알아줬으면 좋겠어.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봄바람이 불었죠. 시원했습니다. 마음이 후련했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거실에 앉아 차를 한 잔 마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제 시간을 가질 수 있겠죠. 친구들도 만나고 문화센터도 다니고.
그래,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살자. 그렇게 다짐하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하늘이 참 맑았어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아들네에서 연락은 한 번도 없었죠. 저도 일부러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과 등산도 가고 문화센터에서 요가도 배우기 시작했어요. 손목도 많이 나아졌습니다. 무리하지 않으니 통증이 줄더군요. 그런데 일주일째 되는 날 저녁 아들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저 민수예요.
그래, 무슨 일이니?
그게 내일쯤 와주실 수 있으세요?
목소리에 피곤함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달력을 확인했죠. 내일은 친구들과 약속이 있는데 무슨 일인데? 한참 뜸을 들이다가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내가 많이 힘들어해요. 집도 엉망이고 애도 보채고.
그래서?
엄마, 제발 좀 도와주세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답했죠. 내일 오후 두 시, 두 시간만 도와주마. 다음 날 두 시 정각, 저는 아들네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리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죠. 거실은 장난감으로 뒤덮여 있었고 부엌엔 설거지가 산더미였습니다. 빨래도 며칠째 쌓여 있었어요. 며느리는 초췌한 얼굴로 아기를 안고 있었죠.
어머니,
저는 아무 말 없이 앞치마를 두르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설거지부터 시작했죠. 그 다음엔 빨래를 돌리고 거실을 정리했습니다. 두 시간이 지나자 집이 말끔해졌습니다. 저는 앞치마를 벗으며 말했죠. 오늘은 특별히 도와준 거야. 며느리가 갑자기 허리를 숙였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철이 없었어요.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아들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 정말 감사했는데 그걸 표현 못했어요. 죄송해요.
그리고 그날 제가 한 말 정말 잘못했어요. 어머니는 저희에게 은인이신데 정말 죄송합니다.
눈물을 흘리는 며느리를 보니 마음이 좀 풀렸습니다. 앞으로는 서로 존중하면서 지내자. 나도 너희를 존중할게. 너희도 나를 존중해줘.
네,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그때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물었죠.
어머니, 다음 주에도 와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정식으로 부탁드려요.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월요일 오전 열 시 괜찮겠니?
네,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았죠. 그날 이후 우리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며느리는 제가 올 때마다 어머니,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인사합니다. 제가 만든 반찬을 먹으며 정말 맛있어요 라고 칭찬도 하죠. 아들은 퇴근길에 제가 좋아하는 빵을 사다 줍니다. 엄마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라면서요. 저도 예전처럼 무작정 도와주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정해진 시간에만 가죠. 그 외 시간은 제 삶을 삽니다. 문득 깨달았어요. 진정한 사랑은 희생이 아니라 존중이라는 걸. 서로를 존중할 때 비로소 행복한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걸 말입니다. 혹시 저처럼 며느리 집에 매일 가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서로 존중하고 있는지를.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이 더 가까워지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되 존중하고 도우되 대접받으세요. 우리도 한 인생을 살아온 어른입니다. 이제는 존중받으며 살 자격이 있지 않을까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시면 저도 힘이 납니다. 이런 이야기가 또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 이야기가 전해질 겁니다.